일평생 내가 살아오면서 정말 축복 중에 축복이 뭐냐 하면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. 하나님을 만난 것이 축복이에요. 돈 많이 버는 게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난 것이 축복이에요. 왜냐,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셨고 하나님은 나를 만드셨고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거예요. 일평생 지금까지 내가 정말 잘한 것은 뭐냐 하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고백합시다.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뭐 여러 가지 실수도 있고 허물도 있지만 여러분이 잘하신 게 있어요. 이 자리에 나오셨다는 거예요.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. 그것보다 더 잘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. 왜냐, 우리가 천국 갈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갈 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천국에 올라가는 겁니다. 저와 여러분들의 공로나 어떤 의지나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믿고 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